자, 오늘 투수 또 야수 어떤 선수들 올라올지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 끝나고 나면 종덕 피티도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이 분위기 끝까지 함께 해주실 분들은 끝나고 나서 일루 응원단상 쪽으로 모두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즐길 게 아직도 남아있어요. 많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오늘 토요일 저녁 불태우고 네, 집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투수 또 어떤 또 야수들이 올라올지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자, 오늘 그라운드 포토타임 예정되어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백칠 구역 제 오른쪽에 있는 출입문 쪽으로 내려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순 투수 먼저 올라오겠습니다. 전삼이. 예, 아니에요. 예, 아닙니다, 여러분. 네, 예, 아니에요.
자, 우리 전사민 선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전사민 선수 오늘 이 이닝 던지면서 무실점 피칭을 우리 전사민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 먼저 팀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좀 드라마틱하게 극적인 승리로 이겨서 너무 기분 좋고요. 또 팬들이 응원 또 열심히 해줘가지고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또 좋은 결과 났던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합니다.
네, 정말 뿌듯한 우리 전사민 선수입니다. 자, 오늘 경기 후반에 중요한 상황에서 등판을 했습니다. 마운드에 오를 때 가장 먼저 떠올린 생각이 무엇이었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냥 제 공 믿고 거침없이 던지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던졌습니다. 네.
거침없이 던진 우리 전사민 선수입니다. 자, 오늘 무실점으로 또 막아내면서 팀이 또 이렇게 어, 동점을 만들 수 있는, 또 역전을 만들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냈는데 어떻게 경기 후반에 좀 압박감은 없었는지 궁금해요.
어, 네. 어, 잘한다기보다는 아, 내가 했던 거를 좀 다 보여준다는 생각으로 던져가지고 좀 압박감은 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압박감이 없었다라는 이야기를 해줬는데 오늘 더그아웃에서 우리 박민우 선수가 끝내기 홈런 치는 그 상황 어땠는지 우리 팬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더그아웃의 분위기는 어땠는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정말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캡틴, 우리 주장이 끝내기를 쳤잖아요. 좀 함께 보시죠. 네. 자, 다 같이 박민우. 자, 여기서 바로 우리 전사민 선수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박민우 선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민우 형 사랑합니다.
예! 자, 우리 또 박민우 선수에게 예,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전사민 선수 사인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전사민 선수 유니폼 그리고 굿즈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악 주시고요. 우리 전사민 선수가 한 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우리 네, 검은색, 네, 우리 조그만 유니폼 들고 내려오시는 우리 다이노스 팬께 저희가 선물. 자, 우리 직접 친필 사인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전사민 선수가 사인을 해주고 계시고요. 좋습니다. 자, 우리 사인, 우리 사진 찍고 내려가겠습니다. 우리 팬과 함께. 자, 우리 같이 사진 찍겠습니다. 우리 전사민 선수, 우리 승리의 V 그려주시고요. 찍겠습니다. 자, 하나. 자, 찍겠습니다. 네, 조심조심. 자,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우리 전사민 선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사민 파이팅! 자, 그리고 오늘 이 선수 안 만나볼 수가 없습니다. 누구? 날쌘돌이. 오늘의 주인공! 오늘의 주인공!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박수를 받아야 마땅한 우리 박민우 선수예요. 먼저 팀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의 끝 첫 끝내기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 뭐 이겨서 너무 좋고요. 예, 연승을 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들으셨죠? 우리 박민우 선수가 데뷔 이래 첫 끝내기 홈런을 오늘 이곳 엠팍에서 기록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오늘 마지막에 이제 최정원 선수가 도루를 성공을 하고 안타 한이만 쳐도 이제 끝내기였는데 타석에서 어떤 전략으로 상대 투수와 승부를 했는지 궁금합니다.
뭐 어제 보셨다시피 저는 뭐 치면 멀리 안 가기 때문에 짧은 안타면 못 들어와요. 그래서 뭐 크게 쳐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쳤는데 이게 좀 운이 좋아가지고 홈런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아, 오늘 우리 박민우 선수의 성적을 보니까 오 타수 삼 안타 삼 타점에 홈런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여러분 도루까지 또 추가가 돼 있습니다. 오늘 아, 본인의 컨디션 어땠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후반기 시작하고 뭐 컨디션이 백 퍼센트의 컨디션은 아닌데 뭐 전반기 좋았을 때 그런 컨디션을 찾아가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아까 보니까 위에 인사하고 이때 우리 하솜이 왔나요? 아, 저기 있네, 하솜이.
네, 네.
<laughs> 자, 오늘 우리 박민우 선수, 우리 아빠가 데뷔 이래 첫 끝내기 홈런을 우리 딸이 있는 앞에서 만들어냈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지금 네, 있는 가족에게 보면서 아니면 여기 카메라 봐도 됩니다. 우리 가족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희 가족들 다 오늘 경기 보러 와주셨는데 너무, 어, 뭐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뒷바라지 해주신다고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우리 와이프하고 하솜이하고 너무 사랑한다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네. 자, 우리 하솜이가 우리 아직 어려서 제대로 못 봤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오늘 끝내기 영상 보여주세요.
자, 몸중에서 그대로 들어올려서. <laughs> 자, 이때 무슨 생각이었어요?
아, 이건 진짜 넘어갔다 이 생각했습니다. 예.
야, 예쁘게 포물선까지 그리면서 정확하게 넘어가는. 야, 몇 번을 봐도 오늘 집에 돌아가셔가지고 계속 돌려보실 수 있도록 우리 엔튜브가 또 열심히 <laughs> 일하고 있을 겁니다. 어, 제가 일을 일거리 하나 더 드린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우리 아, 주장으로서 사실 이번 시즌 첫 이제 어, 승리 수훈 선수 인터뷰고 마음고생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우리 마지막으로 팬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네, 뭐 저희 맘고생만큼 팬분들 역시 맘고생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뭐 다 잘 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남은 홈 경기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박민우 선수 유니폼 들어주시고요. 우리 한 분 뽑아주시면 내려올 진짜 친필 사인 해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부자. 자, 가까이 있는 유니폼이었어요. 예, 어, 이게 언제적 유니폼이에요 또. 예. 좋습니다. 우리 내려가서 사진 촬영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박민우 선수 데뷔 첫 끝내기였습니다. 일 하나 그려주시고요. 좋습니다. 오늘의 수훈 타자는 우리 캡틴 박민우 선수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박민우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박민우 선수 잠시만요. 잠시만 여기 오세요, 오세요. 잠시만 여기 끝내기 홈런 주신 분이 왔어요. 잠시만 이거 어떻게 사인해 주시고, 예, 이거는 우리 박민우 아, 그, 잘 오셨어요. 예, 잘 오셨습니다.
Are you ready?
자, 여기서 우리 박민우 선수가 직접 또 예, 이렇게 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 우리 박민우 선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직접 데뷔 첫 끝내기 홈런볼을 주우셔가지고 단상까지 오셨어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전삼민 선수 또 팬이시구나. 예, 알아서 구단이 잘 챙겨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토요일 밤 시간 괜찮으신 분들은 오늘 종덕 피티 삼 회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저희 잠시만 준비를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난간에 보서 보시면 위험해요. 보시는 건 괜찮은데 떨어져서 보셔야 됩니다. 네, 난간에 떨어져서 보셔야 되고요. 시간 괜찮으신 분들은 일루 쪽으로 내려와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NC 다이노스 전사민입니다. 다이노스 팬 여러분들, 오늘의 승리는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경기에서도 응원해 주실 거죠? 오늘도 멋진 응원 감사드리고 안전하게 귀가하세요. 안녕.